안녕하세요. 홀릭스 주얼리입니다. 저희 홀릭스 주얼리에서 출시된 프리미엄 천연 가죽 안경줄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소가죽 안경줄과 양가죽 안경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둘 다 모두 surgical steel 장식으로 제작되었고, 앞쪽에는 홀릭스 로고가 새겨져 있고 뒤쪽에는 surgical steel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먼저 이 양가죽 줄을 소개해 드릴게요. 안경과 선글라스 모두 호환이 가능하고, 그냥 이 안경 다리를 이 surgical steel 장식 속에 넣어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천연 소가죽도 선글라스와 안경 모두가 호환이 가능한데, 이것도 간단하게 안경 다리를 걸기만 하면 완성이 됩니다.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천연 소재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착용할수록 질감이 좋아져서 부드럽게 사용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아, 그리고 보관하실 때는 분리하셔서 돌돌 말아서 넣어드리는 폴리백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되고요. 착용하실 때는 오랫동안 이렇게 보관해 놓으시면 줄이 엉켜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펴서 옷걸이에 걸어 두시면 조금 더 착용감이 좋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홀릭스 주얼리였습니다.